안녕하세요, 할까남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는 Korean can do, 한국인은 할 수 있다, 쌍용의 코란도 C입니다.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많이 접하셨겠지만 지금 쌍용 자동차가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. 어, 새로 나온 차들, 특히 이번에 뭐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흥행을 좀 이어가나 싶었더니 회사가 좀 안 좋아져서 판매가 그렇게 뭐 신통한 것 같진 않고, 그 전에 제가 드는 이 쌍용이 좀 어려워졌다는 생각이, 티볼리는 정말 잘 만들었어요. 근데 티볼리는 잘 만들었으나 이 코란도 C의 이제 후속자 코란도를 너무 코볼리, <laughs> 코란도 티볼리 합쳐서 너무 티볼리스럽게 만들지 않았나 하는 좀 아쉬움이 있어서 정말 저는 좀 안타까운, 어, 말씀을 지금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코란도 C의 후속으로 포드의 브랑코처럼 좀 만들거나 아니면 정말 이 에스유브이의 강자답게 좀 차를 디자인을 하고 기능을 좀 더 좀 집중을 했었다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 코란도 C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해드리기에 앞서서 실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 코란도 C는 어, 정확히 말씀드리면 십사 년식이고 한 약 십만 킬로미터 좀 더 넘게 탄 차인데 차량 컨디션이 정말 괜찮아요. 제가 한 삼 일 정도 이 차를 운전을 하면서 돌아다녔음에도, 어, 이 정도의 십만 킬로미터인데도 불구하고 쌍용은 차를 좀 잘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차 컨디션이 정말 좋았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제가 드라이빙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해드리고 좀 실내를 보고 좀 에스유브이의 장점은 뭔지 이 차의 단점은 뭔지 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어, 코란도 C의 실내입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먼저 코란도 C를 이제 설명하기에 앞서 제가 지난번 바로 전차에서 이 파워 윈도우 스위치를 <laughs> 프로토 에어컨이라고 말했더라고요. 자, 다음부터는 좀 더 섬세하게 좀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자, 다시 와서 아까 제가 십만 킬로미터 좀 더 넘게 탔다고 했는데 거의 그 십일만 킬로미터네요. 십일만 킬로미터가 있고 이 차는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약간 시동을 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진동과 소음은 어쩔 수가 없네요. 하지만 드라이빙을 했었을 때에 상당히 그만큼 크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. 이 밖에서 들려오는 진동과 그리고 들려오는 이 소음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았어요. 이 차의 제 장점으로 보는 거는, 자, 여러분이 보시면 이 스피커가 인피니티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.
어, 이 인피니티 오디오 시스템은 쌍용은 좀 이쪽을 많이 쓰나 봐요. 제가 알기에 이 렉스턴도 인피니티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갔다고 이제 저는 알고 있는데, 그러게 저는 막귀라서 그냥 뭐 이런 오디오 시스템이 정말 좋은지는 모르겠으나 좀 쿵쾅거리는 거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좀 쿵쾅거리면서 좀 클럽 음악을 들을 때나 신나는 음악을 들을 때는 좀 일반 스피커보다는 귀에 쏙쏙 들어온다 라는 거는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실내 다른 곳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트렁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트렁크는 어느 에스유브이만큼의 이런 짐 실는 이 공간은 충분한 것 같고요. 다만 이 차의 트렁크에 조금 약간 제가 아쉬웠던 점은 이 오토 버튼이 없다는 거. 오토 버튼의 옵션이 있었으면 더 좋았는데 팔에 힘이 약간 부족하신 분들은 좀 트렁크를 여닫기가 좀 힘들지 않았을까. 특히 에스유브이는 이 차뿐만 아니라 에스유브이는 다 똑같아요. 좀 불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여러분, 여러분들과 함께 드라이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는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이륜 구동입니다. 그거 좀 더 아쉬웠고요. 요즘 지난주인가요? 지난주에 눈이 엄청 많이 왔죠. 그래가지고 사륜 구동이 안 된 차들, 특히 후륜 구동인 차들이 정말 이제 그냥 눈길에 그냥 속수무책으로 다녔었는데, 문제가 뭐냐면 그 사람들이 그냥 차를 버리고 그냥 집에 갔던 사람들도 몇몇 있더라고요. 길가에 차를 세워두고 어쩔 수 없으니까요. 눈길이니까 차가 움직이지도 않고 미끄러지기 때문에 너무 위험해서 차를 도로에 한 곳에 세워놓고 집에 가신 분들도 많더라고요. 제가 뉴스를 통해서 봤는데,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눈이 많이 오게 된다 그러면 사륜구동, 특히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이 필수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이 타면서 느꼈던 게 이 아무래도 차체의 차고가 높아서 이 코너링을 돌 때나 그리고 좀 과속을 하면서 좀 차선을 좀 바꾼다 싶었을 때 휙휙 돌 때 이 차에 대해서 좀 롤링이 좀 있더라고요. 좀 약간 뭐라 할까요? 좀 약간 앞에는 이렇게 가는데 뒤에가 이렇게 뒤따라오는 느낌? 그런 걸 좀 느껴서, 이거는 뭐 제가 좀 예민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좀 그런 점을 느꼈기 때문에 에스유브이의 차를 사실 때는 사륜구동을 좀 사시는 게 어떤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지금 제가 도심, 그 시내 도심을 주행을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지 모르겠지만 십일만, 정확히 십만 구천삼백팔십팔 킬로미터를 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차가 밖에서 들려오는 이 소음과 그리고 제 엉덩이가 느끼는 진동은 정말 괜찮아요. 제가 이 엑셀을 밟을 때 사실은 진동, 그 디젤 엔진의 진동이 사실 스물스물 이렇게 올라오는 게 사실이거든요. 그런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. 뭐 전혀 없는 건 좀 약간 엠에스지를 여러분들께 좀 친 거고, 정말 느껴지지 않아요. 다만 악셀을 밟았을 때 알피엠이 올라가면서 들려오는 소음은 어쩔 수 없어요. 이런 디젤 엔진의 좀 치명적인 단점이긴 한데 진동 부분, 제가 엉덩이가 느끼는 진동 부분은 충분히 합격점을 줄만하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이 차주분님께 제가 들었었던 장점이 뭐냐, 여러분이 다, 당신이 이 차를 끌면서 제가 좋았었던 점, 나빴었던 점은 뭐냐 물어봤던데 모르겠어요. 이 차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잔고장이 전혀 없었다고 해요. 자기는 엔진 오일은 만 킬로마다 갈아줬고, 그리고 다른 뭐 부속품 같은 경우는 제때제때 갈아주니까 자기는 진, 잔고장이란 걸 느껴보지 못했다. 그래서 이 차를 좀 오래 타고 싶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근데 처음에 이 자동차 리뷰를 하면서 말씀드렸던 점 있지 않죠? 자, 소모품은 제때제때 갈아줘라. 제때제때 갈면 그렇게 크게 고장날 거 없다. 제 체어맨도 지금 삼십삼만을 탔고, 제가 예전에 탔었던 그랜저 엑스지도 한 삼십오만을 탔는데 그렇게 오래 탔었던 이유 중 하나는 제때제때 교환해주는 소모품이었습니다. 그런 거를 제때제때 갈아주기만 한다면 뭐 큰 고장 없이 차를 안전하게 오래 튼튼하게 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제가 이 차에 또 마음에 들었었던 점 하나, 고급차의 기준이 뭐라고 했죠, 여러분? 저, 제가, 이거 물론 이건 제가 느끼는 겁니다. 고급차의 기준은 이 똑딱이 소리. 똑딱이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. 어떠세요, 여러분? 이 차급에서 이렇게 경박스럽지 않게 똑딱이 소리가 나는 거는 별로 찾아보지 못했어요. 특히 지난번에 찍었었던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 아, 똑딱이 소리가 정말 상당히 귀에 거슬릴 정도로 너무 경박스러웠었거든요. 그러나 이 차의 똑딱이 소리 훌륭합니다. 합격점을 주고 싶습니다. 자, 이 차로 한번 요철을 한번 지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쎄요, 이거 요철이 스무스하게 넘어가는데 아무래도 이 차가 십일만 킬로미터를 탄 차다 보니까 요철을 넘어갈 때 좀 약간 딱딱하게, 이 서스펜션이 너무 딱딱해서 덩덩 넘어가는 이런 부분은 조금 약간 아쉽네요. 좀 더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으면 어떻을까? 물론 이, 이 차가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좀 약간 하드하게 세팅되는 거, 또 승용차처럼 너무 스무스하고 좀 이렇게 잘 굴러가게, 잘 굴러가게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스무스하고 물렁거리게 세팅이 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. 하지만 지금 이 코란도 C에 세팅된 것보다 약간 더 부드럽게 세팅이 되었다면 좀 어땠을까 싶네요. 그리고 이 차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악셀을 조금 약간 세게 밟으면 순간 알피엠 이를 지나가는데 이때에 밖에서 들려오는 이 디젤 엔진의 소음은 어쩔 수 없네요. 오디오를 틀지 않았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밖에서 들려오는 소음의 유입은 조금 약간 상당히 있습니다.
아, 이 깜빡이 소리 좀 마음에 들어요. 정말 쌍용이 체어맨이라는 고급차를 만들어서 모르겠, 만들어 봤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아, 그래요. 차의 깜빡이 소리는 이렇게 만들어야 돼. 이게 진짜 제가 볼 때는 잘 만드는 이 소비자들의 이 작은 포인트를 이끌어내는 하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악셀을 밟아서 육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데 순간 알피엠은 이에서 삼을 치고 올라갑니다. 그러면서 들려오는 소음, 소음 한번 들어보셨죠? 우왕 하는 소음인데 이 알피엠이 올라가는 소음만큼 속도를 뽑아내지 못하는 점은 조금 약간 이것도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, 이 차에 구매하시는 이 타겟팅, 이 사람들은 패밀리카예요. 패밀리카를 타면서 뭐 가족들을 싣고 막 소음을 엄청 왕 밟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도심에서 즐기거나 뭐 장거리 여행, 뭐 에스유브이니까 짐도 많이 실리고요. 그리고 요즘엔 캠핑족들 많이 늘고 있죠. 캠핑을 다니시기에는 정말 훌륭한 차 같습니다. 다만 캠핑을 다니실 때는 음 뭐랄까요, 산도 많이 다니고 뭐 길도 뭐 이런 흙길도 많이 다니기 때문에 저는 사륜 구동을 추천드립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에스유브이 뭐 이런 뭐 렉스턴을 운영하시는 분 같아요. 렉스턴 운영하시는 이 유튜브 채널을 봤는데 모래사장에 빠져있는 차를 렉스턴에서 이렇게 견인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끌어내리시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 쌍용의 사륜은 정말 칭찬해 줄 만하다. 그러니까 쌍용차의 에스유브이를 구매하실 때는 여러분들도 사륜은 꼭 필수로 옵션을 넣으시라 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패밀리카의, 음, 뭐랄까요? 패밀리카의 주된 이제 포인트 하나는 연비가 좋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 차를 제가 삼 일 동안 끌면서 기록한 연비는 물론 시내 주행을 위주로 끌었어요. 이번에는 시내 주행 팔, 그리고 도심 주행을, 아, 도심 주행이 아니죠. 이 고속 주행을 제가 한 이, 이 정도로 끌었는데 연비 부분에 대해서는 한 십 점 영, 한 십 점 한 삼 정도 나왔네요. 한 십 점 정도 삼 나왔던 거. 도심 주행을 팔십 퍼센트 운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십 점 삼 정도 나왔다는 거는, 아, 이 정도면 연비가 훌륭하다 라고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도심 주행을 이렇게 많이 하면 사실은 한 칠, 막 팔 이상 나오기 어렵잖아요, 여러분. 근데 디젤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십 점 삼 정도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저희 할까남과 함께 어, 이 코란도C 십사 년식을 한번 느껴봤습니다. 어, 정리를 하자면 이 차의 장점은 경제성, 잔고장도 많이 없었다고 말씀을 하셨고, 그리고 기름, 기름을 시내 주행을 좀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름도 적게 먹었고, 그리고 이 가족들과 타기에는 충분한 이 거주 공간이 있고, 그리고 뭐랄까요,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드라이빙을 할 때 들려오는 소음과 진동은 좀 적었다 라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고요. 단점은 아무래도 사륜구동이 아니다 보니까 좀 불안전함? 이 드라이빙의 불안전함이 약간, 약간 조금 살짝 있다. 고속으로 커브를 돌 때, 특히 이럴 때는 조금 약간 아쉬웠던 게 있었고, 그리고 아! 장점 빠먹었네요. 이 깜빡이 소리 장점이었었고요. 그리고 단점을 계속 말씀드리면, 어, 아무래도 그 과속, 과속방지턱을 넘어갔었을 때의 좀 하드함, 이게 좀 제가 느끼기에 좀 단점 같아요. 어, 이 차가 이제 십사 년식으로서 이제 한 육, 칠 년, 이제 칠 년 정도 된 차인데 십만 킬로 탔던 차로서 좀 구매에 대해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만 좀 쌍용이 요즘 힘들다는 게 조금 약간 아쉬운 포인트일 것 같고요. 이 차를 십만 킬로 내외에 있던 차를 구매를 하시면서 운용을 하시면 여러분들도 만족할 만한 자동차를 구매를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럼 이 정도로 이 코란도 C를 정리하는 걸로 마감을 하고요. 다음에는 또 새로운 자동차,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